시간이 되었으므로 2022년도 1월 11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셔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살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안에서 믿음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자 되기를 소원합니다. 마귀가 쳐놓은 올가미에 빠지지 않고 말씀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옳은 길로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육신의 장막이 벗어지는 그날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다가 하나님께 인정받다가 그렇게 칭찬 듣고 하늘나라에 당도할 수 있도록 우리를 끝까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성도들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의 지체들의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을 진심으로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저들을 위해 함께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특히 육신적으로 어려운 우리의 지체들 위해 함께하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저들을 치료하여 주시고 저들이 회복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또 한 번 확증되어 줄 수 있도록 주여 긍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부모님 그리고 형제와 자매들 머리 위에 함께 하시사 하나님 말씀 안에서 참 평강이 거할 수 있도록 하시고 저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깃발을 꽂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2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2절. 신약성경 제성경으로 340쪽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절에서 2절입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하라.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본문은 원래 11절까지 말씀을 보아야 하는데 2절까지만 말씀을 봉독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은 목회를 할 때 어떻게 행정을 하고 성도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그럼 오늘 말씀은 목사만을 위한 말씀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을 영접한 모든 사람에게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목사가 관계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어떻습니까? 교회 공동체 내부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목사가 성도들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른 문제는 동시에 성도가 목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오늘 말씀은 서로를 응대하여 주님 안에서 섬기기를 바로 해야 하는 우리 모두에게 해당하는, 그리스도인에게 해당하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먼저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에게 하듯하며 젊은이를 형제에게 하듯하고. 사도 바울은 노인들을 대할 때 꾸짖으면 안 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당연한 도리일 것입니다. 어르신을 꾸짖는 것은 상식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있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여기서 꾸짖는다는 말의 의미는 주인이 노예를 향하여 퍼붓는 욕이나 질책을 뜻합니다. 아무리 그가 교회에서 지도자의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노인을 이런 식으로 질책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기독교는 비윤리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제사상 앞에서 절을 한다고 해서 효도하는 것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살아계실 때 진심으로 부모를 섬기고 어른을 섬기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오래전 어느 신문기사에서 본 기사입니다. 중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하는데 어떤 남자가 자동차 트렁크에 늙은 어머니를 싣고 가다가 단속에 걸렸는데 조수석에는 아내가 타고 있었고 뒷좌석에는 아이 두 명이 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싸가지 없게도 아이들이 할머니 몸에서 냄새가 난다고 말하자 아들은 어머니를 트렁크에 싣고 운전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단속반에 걸려서 이 경우 없이 한 이 행동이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또 놀라운 것은 뭔지 아십니까? 이 자동차가 어머니가 20년 넘게 모은 돈으로 아들에게 사준 자동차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들은 배은망덕하게 자식과 아내의 눈치를 살피며 어머니를 트렁크에 싣고 운전을 한 것입니다. 참으로 천인공노할 나쁜 짓인데 이런 일이 중국에서만 일어난 일일까 물을 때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2020년을 기준으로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고독사 있죠? 고독사. 그 수가 약 300건이라고 합니다. 300건. 매년 노인 자살률은 노인 10만 명당 72명으로 OECD 국가 중 1위라고 합니다. 2017년을 기준으로 하여서 독거노인 숫자가 138만 명에 달하고 1인 가구의 44%가 60대 이상의 노인 가구라고 합니다. 참 심란한 데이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합니다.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비에게 하듯 하라. 가끔 보면 다른 사람에게는 잘하지만 자기 부모에게는 매몰차게 구는 사람을 봅니다. 이런 사람들은 금세 들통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모에게도 효도하고 어른들에게도 공경을 다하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그 공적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의 진심을 알아주는 일이 생기고 그가 하는 일이 결국에는 다 잘 풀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분명히 여러 말씀합니다. 출애굽기 20장 12절 보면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음으로 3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번엔 노인이 아니라 과부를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는지 나와 있습니다. 3절 말씀 보니까 참과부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참과부. 참과부란 남편을 잃었을 뿐만 아니라 돌보아줄 자식이나 친척이 없는 그야말로 혼자인 거 있죠. 혼자. 혼자뿐인 과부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기름 중에 참기름이 있듯이 진짜 과부를 참과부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런 분들을 경계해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의를 갖추고 경제적인 원조까지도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곳뿐만 아니라 과부를 보살펴 줄 것을 여러 곳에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0장 18절, 시편 68편 5절, 특히 출애굽기 22장 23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신다라는 말씀도 합니다. 또한 이사야 1장 17절 말씀을 보면 과부를 배려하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봉사와 똑같은 일이다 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만약 기자 있죠? 기자. 기자 한 명이 있다면 한 달에 한 번씩 취재를 해올 것을 부탁하고 싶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주변에 가난하고 굶주리고 소외된 사람을 찾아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취재한 것을 교회 광고 시간에 영상으로 이렇게 띄우면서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상기하고 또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에 드리는 헌금을 그들을 위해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가 될 것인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인도하실지 잘 모르지만 그때가 오면 우리 교회가 참 과부와 고아와 약자를 돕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 사회에 선한 영향을 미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규모가 너무 크잖아요. 너무 크면 사실 놓치고 가는 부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교회 규모에 맞게 알뜰하고 살뜰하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엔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말씀은 다소 특이해서 곱씹어 봐야 이해가 되는 말씀입니다. 젊은 과부는 거절하라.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젊은 과부들은 아직 나이가 있으니 다시 시집을 갈 수 있으므로 구제가 절실히 요구되는 그 과부의 리스트에, 그 명부에 올리지 말라는 겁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스스로 생계를 유지할 능력이 되는 사람은 그가 아무리 참 과부라 해도 구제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할 사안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능력이 안 될 때는 도와주어야 한다는 것인데, 바꿔 말하면, 그렇죠? 그렇다면 그를 언제까지 도와야 할까요? 예컨대 몸에 장애가 있어서 자신을 바로 세우지 못하는 사회적인 약자가 있다면 교회는 그를 얼마큼을 도와야 하고 언제까지 도와야 하는 것일까요? 그렇죠? 성경적인 답은 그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을 때까지 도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얼마큼을 도와야 할까? 이 역시 성경적인 답은 그가 최소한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그의 형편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럼 인간다운 삶의 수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그것은 교회가 그 사회의 수준과 여러 상황을 고려하여 유연하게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느 사회에서는 하루에 3끼 먹어야, 최소한 3끼는 먹어야 인간다운 삶이 될 수도 있고, 또 어떤 사회에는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은 간식 정도는 먹어줘야 인간다운 삶이 될 수 있을 것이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을 볼 때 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품위를 지킬 수 없을 정도로 가난하다면 가만히 팔짱만 끼고 교회가 바라봐야만 하겠습니까? 바라봐야만 하겠습니까? 그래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로서 같은 성도의 품위를 헤아릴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제가 목사로서 나름의 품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신경 쓰셔야 하며, 저도 여러분들을 성도로서 존중해 주어야 하는 책임이 저에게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가 서로의 품위를 지켜주고 약자를 가슴으로 안을 때 그러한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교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2절 말씀은 사람들이 종종 잘못 생각하는 성경 구절입니다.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심판을 받느니라. 어떤 사람들은 이 말씀을 들어 과부의 재혼을 결사 반대하는 것을 보는데 이는 말씀을 잘못 이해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 믿음을 저버렸다는 것은 내가 독신으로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서원하였는데 그 약속을 저버리고 결혼을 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재혼을 반대하는 말씀이 아니라 재혼을 빙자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과부는 쉽게 독신으로 살겠다고 서원하지 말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할 것이며 이에 구제의 대상에서부터 제외시켜 사전에 문제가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당시 젊은 과부들은 문제를 많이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시간적으로 이렇게 한가하다 보니까 이 집 저 집을 돌아다니면서 남의 이야기를 옮기고 쓸데없는 말을 하며 돌아다녔습니다. 이것은 그들의 게으름에서부터 비롯되었는데 일을 안 하다 보니까 어떻게 했어요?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남을 험담하고 분열을 책동하고 거짓말을 하면서 자꾸 문제를 일으킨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젊은 과부들을 향하여 따끔하게 충고하는데 14절 말씀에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훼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젊은 과부들에게 빨리 재혼하여서 가정을 갖고 부지런히 일하고 살림할 수 있도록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열심히 살라고 충고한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바울은 적극적으로 재혼을 권장하면서 이렇게 해야 안정이 되고 교회 안에서 말들이 없어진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모든 문제는 자기가 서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가정이 없어서 충실하지 못하거나 아니면 가정이 있는데도 가정에 충실하지 못하면 은혜가 생깁니다. 문제가 생깁니다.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학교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을 때, 그렇죠? 문제가 불거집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젊은 과부에게 동네방네 돌아다니면서 분란을 책동하지 말고 중심을 잡고 너희가 마귀에게 휘둘러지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가 중심을 잃고 분방함에 빠져 스스로 사탄의 먹이가 되거나 먹이로 준다는 것을 경고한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교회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가르쳐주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하라, 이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사셨습니까? 주님은 자신을 희생하셨죠. 그리고 죄인을 용서하셨죠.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묻고 또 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서로를 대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희생과 용서와 순종의 마음으로 형제와 자매를 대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저는 여러분들이 8절 말씀을 기억할 것을 권면합니다. 8절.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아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여러분, 경건이란 무릎으로 성전 계단을 이렇게 오르내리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황금으로 물들인 예복을 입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은 경건의 본질이 아닙니다. 참된 경건은 분명한 대상이 있어야 합니다. 막연한 느낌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증이 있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러한 느낌은 망상으로 나아갈, 전락할 확률이 높습니다. 망상은 우리를 쓰러뜨립니다. 믿음은 실증이지 허상이 아니기에 우리는 삶 속에서 실천적 의지를 가지고 경건의 삶을 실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경천노회 목사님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경건의 목회는 분명 이웃을 사랑하는 몫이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사랑함과 동시에 우리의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냄새를 제대로 바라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그러한 성도의 의무를 즐겁게 감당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조브론 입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였습니다. 그리스도에게 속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한 번 더 묵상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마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진리 안에서 진리를 사되 진리를 팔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오늘은 서옥산 사모님이 퇴원을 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무슨 일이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도 제목이 있으면 또한 연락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하는 모든 일들이 주 안에서 형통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여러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샬롬.